안녕하세요, paDDo입니다. 두 번째 상품 소개하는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첫 번째 상품은 어떤 분이 고맙게도 되게 빠르게 구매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두 번째 상품도 바로 업로드 하려고 합니다. 이번 두 번째 상품은 B six 슬림 사이즈예요. 그리고 미네르바 가죽으로 만든 커버입니다. 이것도 traveler's note 스타일로 만들었고 미네르바 가죽은 겉이 매끈한 스타일이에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소에도 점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점들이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 여기 두 군데 있고 그리고 주름 같은 것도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 가죽은 제가 에이징된 게 있어가지고 이게 아마 같은 미네르바 가죽인데 이 안쪽은 지금 에이징이 안 됐고 바깥쪽은 에이징이 됐거든요. 이런 식으로까지 진해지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손이 많이 닿으면 닿을수록 이렇게 어둡고 매끈매끈해지는 그런 가죽이에요. 그러면 여기에 어떤 노트들이 호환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가장 기본이 되는 거는 미, 미도리 엠디 노트, M 사이즈 노트입니다. 이것도 두 권을 꼽을 수 있게 두 줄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고무줄이 너무 빡빡하다고 생각이 드시면 이걸 끌어서 한 줄로 바꿔서 쓰셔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한 권은 되게 가볍게 들어가고요. 한 권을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이 정도 공간이 남거든요. 이거를 빡빡하게 쓰고 싶으시면 이거를 칼로 자르셔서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권도 들어가요. 이렇게 두 권을 넣으면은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도 한 요 정도 공간이 있으니까 이 정도면 괜찮죠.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게 호보니치 윅스를 쓰시면 호보니치 윅스도 꽂을 수 있는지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빡빡하게 들어갑니다. 저, 제가 윅스가 있어가지고 한번 그 폭을 비교해 보시면 윅스보다 아주 조금 더 크거든요. 요만큼, 요만큼. 그래서 윅스를 꽂을 수도 있어요. 근데 윅스가 폭이 좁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윅스만 단독으로 쓰고 나는 이거 윅스 전용 커버로 쓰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으시다면 커버 폭을 잘라서 쓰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여기까지 이게 거의, 거의 딱 맞는 수준으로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조금 남, 조금 남는? 그리고 여기가 이만큼씩 남으니까 양옆에 그냥 삼십 센티미터 자를 대고 차분한 마음으로 <laughs> 잘라가지고 쓰시면 윅스 커버로도 사용하실 수 있어요. 여기 이렇게 제가 리뷰하는 동안 손톱에 긁혀가지고 이렇게 벌써 기스가 났는데 이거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제는 <laughs> 제가 이거 <laughs> 분해하고 살살 조심히 다뤄서 잘 보관해 놓고 있겠습니다. 어, 이거, 이게 빨리 팔릴지 안 팔릴지 모르지만 이것도 만약에 안 팔리면 그냥 제가 쓰려고요. 그러면 일단 이거는 조심히 냅두고 하자가 있는 부분은 꼭 확인해 주세요. 여기 이렇게 반점, 소의 반점이 두 군데 있고요. 손톱 스크래치 하나 있고 조금 이렇게 얼룩이 보이죠? 주름이 좀 보일 거예요. 이게 소의 주름이거든요. 이런 베지터블 가죽은 이런 건 어쩔 수 없, 없는 거래요. <laughs> 근데 만약에 에르메스 같은 브랜드들은 이런 거 없는 진짜 깨끗한 부위만 선별해가지고 만든다고 하더라고요. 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것도 후르츠 패밀리 거기 사이트에다가 업로드 하겠습니다. 이거 가격은 오만 원으로 책정을 했어요. 그 에이식스는 사만 원, 그리고 비식스 슬림은 오만 원입니다. 그러면 반값 택배로 보낼 예정이니까 지에스 편의점 주소 적어주시면 그 주소 확인해서 그 해당 편의점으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뿅.